자, 그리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보시면 무료 코인방 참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클릭하셔서 신청을 하실 수가 있고요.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신청 부탁드리고요.
네, 안녕하세요. 코인왕국입니다. 오늘 12월 16일 화요일이고요. 현재 시간 오후 6시 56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 종목은 XRP고요. 현재 XRP는 1.5% 정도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지금 보시면 3,000원을 깨고서 아직까지 뚜렷한 추가적인 하락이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 부분은요, 시장의 상황도 마찬가지의 상황이고요. 시장의 상황과 함께 리플에 대한 새로 나온 뉴스 좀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비트코인 시장 상황을 좀 바라보게 되면요. 비트코인은 0.49% 정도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면서 1억 3천만 원 밑으로 다시 내려온 상황입니다. 자, 물론 저점에 대한 매수세가 들어오고는 있지만, 자, 아직까지 뚜렷한 반등세는 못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뉴스를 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드리면 현재 시장은 비트코인 현물 ETF에서 대규모의 자금이 꾸준하게 이탈을 하면서 전반적으로 하락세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런 순유출이 지속이 되고 있다는 이야기는 시장 상황에서 투자 심리가 급격히 위축이 되고 있다는 이야기고요. 비트코인의 이런 투자 심리가 위축이 되는 상황은 알트코인들한테는 더 큰 하락세로 다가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서 전체적인 알트코인 시장들도 약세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특히나 중요한 거는 이번 주에 있을 두 가지 빅 이슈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데요. 일단은 목요일 날 12월 18일 날 CPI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CPI 발표 내용에 따라서 시장에 반등이 나올 수가 있을지 아니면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지 방향성이 어느 정도 좀 움직일 걸로 예상, 변동성이 커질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12월 19일 날 금요일 날 일본의 금리 결정을 앞두고 현재 일본에서는 금리를 인상할 가능성이 90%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물론 지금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오면서 어느 정도 하락이 선반영이 됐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지만, 자, 아직까지는 확실하게 선반영이 다 됐는지 아니면 좀 더 하락이 나올지 이 부분은 좀 더 지켜보셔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고요. 자, 일단은 XRP 같은 경우는요, 3,000원 밑으로 내려온 상황이기 때문에 일전에 저점이었던 2,500원까지 현재 비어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직 안심하기에는 좀 이른 상황으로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리플에 대한 뉴스 좀 보여드리면 현재 XRP 파생상품 시장이 급격한 레버리지 축소와 미결제 약정 감소 흐름을 보이면서 방향성 탐색 국면에 진입을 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가격이랑 파생 지표가 동시에 약세를 보이는 흐름이 나온다는 이야기는요, 확실하게 방향성을 예측을 하기가 쉽지가 않다는 이야기고요. 폭풍전 고요 구간인 건지 아니면 추가적인 하락의 전조인 건지 아직까지 방향성을 가늠하기에는 이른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특히나 2달러 아래로 내려가는 시점이 심리를 급격하게 위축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현재 미결제 약정도 동반적으로 하락을 하면서 아직까지는 약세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3,000원을 다시 회복을 할지 아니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2,500원 구간까지 추가 하락이 나올지는 좀 더 지켜보셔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RSI 지표를 바라보게 되면 현재 과매도 구간으로 근접한 상황이기 때문에 저점 매수세도 빠르게 들어올 가능성도 분명하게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의 상황들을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런 리플 관련된 실시간 뉴스들이나 시장 관련된 신규 뉴스들 무료 코인방에서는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갑자기 상승을 하거나 하락을 하더라도 뉴스와 함께 하나하나 설명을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데도 많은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일단은 일본의 금리 인상에 대한 공포감이 시장에 만연해 있는 상황이고 미국의 중요 지표 발표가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시장에 약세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XRP 현물 ETF 쪽으로는 20일 연속 자금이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물론 2달러를 지키지 못하고 하락을 하긴 했지만 저점에서 고래들은 꾸준하게 XRP를 매집을 하는 움직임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은 좀 더 여러분들이 지켜보시면서 이번 주에 변동성을 확인을 하시고 방향성을 끝까지 보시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미리미리 대비를 하시고 준비를 해주시길 바라고요. 자, 그래서 현재 저도 XRP를 가장 큰 비중으로 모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XRP의 상승을 기다리시는 동안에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특히나 제가 추천해드린 급등 종목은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수 매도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수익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무료 코인방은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들어오셔서 2, 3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은 마지막으로 무료 코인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특히나 여러분들이 본인이 스스로 생각을 해보시기에 주변 사람들 말을 듣다가 물린 기억이 있거나 상승을 하는 불장에서도 내 코인만 오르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본인의 시드가 불장에서도 빨리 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 사실 지금은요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빠르게만 대응을 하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내용에 내가 포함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 분들은 무료 코인방에 들어오셔서 2, 3일 정도 그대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그대로 따라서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무료 코인방 참여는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는데요. 링크 더보기란에 보시면 무료 코인방 참여 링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빠르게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지금 알트코인 중에서 바닥권에 있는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나중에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 코인방에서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과 함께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2, 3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보시면 여러분들의 시드가 늘어나는 게 확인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스스로도 매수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도록 단타 차트 매매 교육 자료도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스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각 차트별로 맥점 타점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는 교육 자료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알트코인들의 불장이 다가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라고요. 미리미리 들어오셔서 추가적인 수익도 많이 내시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게 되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100% 무료로 진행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2, 3일 정도 지켜보시길 바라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